안녕하세요. 준비되지 않은 요리사입니다. 오늘은 선생, 사장님의 생신을 맞이해서 우리 가족의 스테이크 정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삼 인분 기준이고요. 아스파라거스를 잘라서 에어프라이어로 하도록 할게요. 아스파라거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유일하게 따로 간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감자 사라다를 위해서 감자를 껍질을 까서 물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요리는 야채 salad, 고기, 감자, 그 정도네요. 그리고 감자 salady를 할 때 씹히는 식감 때문에 이쪽에 보이면 양파를 해놨는데요. 양파의 매운맛이 빼고 싶으시면 양파를 얇게 슬라이스를 친 다음에 찬물에 좀 담가 두시면 됩니다. 나가서 가족이 salady에 steak를 이렇게 먹으면은 최소 일 인분에 한 팔십 불 정도부터 시작이겠죠. 그런데 집에서는 이거를 하는데 세 명이서 먹어서 이백 불 넘게 들어갈 거를 한 오십 불 정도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은 음식이 비쌉니다. 가장 간단하게 팁만 해도 저녁에 steak집 같은 데 가면은 팁도 기본적으로 이십오 퍼센트 정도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점심 팁이랑 저녁 팁이랑 다릅니다. 점심에는 보통 십, 십 퍼센트, 아침 간단한 거 먹을 때는 그냥 딱 일 불 정도 정량으로 돼 있는 것 같고, 아, 이것도 지역이랑 개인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침이나 간단한 거 먹을 때는 일 불, 편, 뭐 패스트푸드점 같은 데는 안 내는 편이고요. 근데 저녁에 레스토랑을 간다, 저녁에 술집에 간다, 그러면은 거의 시작가가 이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십 퍼센트 이상부터 시작을 하니까 그거는 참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steak, steak가 들어갈 거예요. steak의 들-, 준비물은 백, 그리고 고기, 꽃등심 steak 십 불어치, 그리고 소 등심 짜투리 오 불어치, 이렇게 십오 불어치를 샀습니다. 고기가 너무 같은 것만 있으면은 맛이 좀 그럴 것 같아서 이렇게 샀는데 일단 해봅시다. 아하, 소 등심 짜투리란 거는 여태까지 한 번도 사본 적이 없는데 그냥 사봤어요. 근데 아, 약간 얼어있구나. 피가 많이 먹여있네. 이건 살짝 피를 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피를 살짝 빼볼게요. 소금을 발라줍니다. 이거 그냥 일반 소금입니다. 양쪽에 좀 많이 발라줘도 어차피 빠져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발라주고요. 그다음 후추. 후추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일반 후추, 이걸 발라줍니다. 그냥 그 통후추 그런 것들도 괜찮, 그런 것들을 많이 쓰시는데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 취향이라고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팩에 넣습니다. 이게 방법이 좋은 게 특히 다른 오일보다 트러플 오일 같은 거 쓰실 때는 이 팩에 넣어가지고 살짝 재워두시면은 정말 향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마리네이드를 할 때 많이 들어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화이트 트러플 오일 좀 넣어주시고요. 너무 많이 넣었나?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을 넣습니다. 그리고 잠깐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해주시고요. 좀 아까 잠깐 겉에 피만 빼려고 했던 고기들도 똑같이 소금 후추간만 해줍니다. 최대한 퍼트려가지고 이렇게 한 십몇 분만 놔두자고요. 그 다음에 구우면은 맛있을 겁니다. 트러플 오일 같은 경우에는 향이 강한데 저 향을 더 잘 먹히기 위해서는 집에서 할 때 저런 식으로 해서 한 냉장고 속에서 삼, 사십 분 정도를 놔두시게 되면은 진짜 맛있는 뭔가 비싸 보이는 스테이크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시간이 없는 관계로 냉장고에 안 넣고 상온에서 저 상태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샐러드는 가볍게 해서 소금, 후추, 레몬으로 간을 할 거예요. 이거는 한국에서는 상대적으로 비싼 새끼 양배추. 새끼 양배추를 씻기 위해서 식초를 넣고 살짝 흔들어줍니다. 그냥 세척을 위한 거니까요. 이렇게 놔두고 새끼 양배추랑 같이 들어갈 게 버섯. 뭐 버섯을 물에 씻으면 안 좋다고, 특히 송이버섯 같은 경우는 뭐 휴지로 살살 긁어내라고 하시는데 저는 그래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도 맛있어요, 버섯.
미니 양배추 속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여기다가 카놀라에다가 일단 한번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볶는 것도 이렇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찌듯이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라 삐뚤어진 직화 아스파라거스. 얘 왜 이렇게 빈곤해 보이지? 이렇게 해주면 옆으로 수분이 빠지겠죠? 찌듯이 볶아준다는 생각으로 하도록 하고, 마지막 대미를 장식할 소스인 레몬을 꺼내줍니다. 이 레몬을 짜서 쓸 건데요. 이거를 손을 주고 힘을 이렇게 세게 주게 되면 이렇게 짜집니다. <laughs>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물이 빠졌어요. 이게 지금 삶아져서 물이 빠지는 거니까 물을 어느 정도 빼는 게 맛있거든요. 이게 너무 하게 되면은 아삭아삭거리는 식감이 없어지니까 이 정도에서 들어줍니다. 나머지 채소를 여기다 담아줍니다. 채소만. 기름이 좀 들어가도 상관은 없는데 기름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별로니까. 이건 샐러드잖아요. 감자 salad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탄수화물이지만 먹다 보면은 섬유질이 부족하기 때문에 똥이 잘 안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오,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이걸 하면은 상큼한 샐러드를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냥 진짜 한 거 별로 없잖아요. 후추, 소금, 그리고 올리브오일에 볶아서 레몬을 첨가한 이런 샐러드가 완성이 되는데 제가 하나 먹어볼게요. 맛있어. 음, 포인트가 제가 생각할 때는 감자 사라다도 결국에 마요네즈가 들어가니까 느끼하고, 어쨌든 스테이크도 스테이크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상큼하게 지금 딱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물이 좀 더 나올 거기 때문에 아마도 이게 쪄지면서 물이 아직도 열기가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볼에 담아뒀다가 최대한 담아둘 수 있, 있을 때까지 담아뒀다가 그릇으로 옮기도록 할게요. 물이 빠진 다음에 옮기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조금이라도 더 이쁘게 하는 데는 몇 번 찹찹찹 마지막 한 번을 휘저어주고 고기를 꺼내줍니다. 확실히 트러플 오일이 냄새가 좀 고급지게 나와요. 이렇게 됐고 마지막 남은 올리브 오일을 뿌려줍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올리브 오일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기름이 많아졌는데 보통 기름이 이렇게까지 많진 않아요. 혹시 저처럼 코스트코에서 산 올리브 오일을 쓰시는 분들은 여기에 올리브 오일이 들어갔을 때 처음에 색깔이 올리브 향도 많이 나고 조금 노란색이에요. 노란색이고 좀 뭐라 설명하기 오묘한데 이게 계속 튀기다가 그러니까 이 향이 바뀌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그게 제가 알기로는 올리브오일이 탄, 타기 시작하는 순간이거든요. 그때는 이제 기름을 버려주시고 기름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올리브오일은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저도 그 상식 이상을 알지는 못하는데 상식적으로 이렇게 끓는 점이 낮기 때문에 타지 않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불을 중간으로 줄일 거예요. 이제 한번 처리를 해주고 두 번째 기름을 넣겠습니다. 바다를 넣습니다. 근데 바다는 올리브오일보다 더 빨리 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도도 낮추셔야 되고 버터가 녹아가는 거를 감상하고 핏물이 나오면 고기를 뒤집어주고 하면서 이제 드디어 감자를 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salad 할 때 준비물 이렇게 두 개, 이거를 사정없이 눌러줍니다. 그러니까 일반 감자를 누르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부드러운 감자를 먹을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일반 감자 이렇게 salad 만드는 빻는 기계로 빤 다음에 여기다가 하거든요. 근데 오늘 그 기계를 찾을 수가 없네. 이렇게 하면 진짜 부드러워요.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채 보시면 이렇게 잘 감자에 정리 안 된 부분들이 채에 갈리, 채에 이렇게 받쳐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감자칼로 깔 때 그렇게 막 미친 듯이 신경 써서 까지 않았던 이유가 어차피 이 체에서 걸러지기 때문에 저는 그냥 합니다. 여기다가 뭐를 넣을 거냐면은 결국에는 소금, 그런 다음에 설탕. 감자 salad 역시 좀 달아야죠. 마요네즈를 넣습니다. 근데 마요네즈가 없어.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추가될 수 있는 재료들은 많죠. 계란이 있고, 그리고 마요네즈를 넣는데 마요네즈가 이렇게 모자란 엄청난 일이 벌어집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에 믹서기가 있습니다. 사실 마요네즈가 모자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 이렇게 계란 흰자를 넣습니다. 버섯이 있죠? 버섯을 넣고요. 그 위에다가 약간의 소금, 약간의 설탕, 약간의 식초를 넣습니다. 마요네즈가 없다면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마요네즈를 만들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큼한 맛을 원해서 식초를 좀 많이 넣는데 이게 정통 마요네즈 만드는 방법은 아니죠. 근데 어쨌든 비슷한 맛이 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맛은 마요네즈랑 요플레랑 섞어놓은 것 같은 그런 맛이 났습니다. 괜찮죠? 그리고 이렇게 섞어주고, 아우 지금 질감 좋아요. 딱 이 정도면 좋은 것 같아. 여기다가 설탕 좀 넣어. 양파, 파슬리가루. 됐어요. 이렇게 마요네즈가 없었기 때문에 약간 덜 느끼하게 만들어졌어요.
오늘의 한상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제가 만들었으니까 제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완전 맛있어요. 아유, 큰일 났어 이거. 야, 이거는 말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내가 만든 steak 중에 제일 맛있어. 음, 아, 빨리 앉아서 드세요. 생일 축하해요, 사장님.
Happy birthday. salad 맛있네.